을지연습은 국가 비상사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정부 차원에서 종합적으로 비상대비 업무를 수행하는 훈련인데요. 마포구에서는 오는 이십일일부터 삼 박 사일간 이천십칠 년 을지연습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주민 여러분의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마포구는 오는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박 사일간 국민안전처 주관으로 을지연습을 실시합니다. 을지연습은 비상사태를 대비해 국민생활 안전, 전시기능 유지, 군사작전 지원을 목적으로 전국 단위로 실시하고 있으며 마포구 역시 관내 유관기관 및 주민들을 대상으로 국가 비상대비 태세를 점검합니다. 미사일 발사 등 북한의 군사위협 행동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위기관리 역량 강화를 위해 국지도발 대응 연습, 전시전환 절차 숙달 훈련, 실제 훈련 등을 실시하며 특히 주민들을 대상으로 화재 대피 훈련, 심폐소생술 교육, 안보 강연회 등을 실시해 위기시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고 안보의식 고취에 중점을 둘 예정입니다. 튼튼한 안보는 행정기관의 역할과 더불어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에 달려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을지연습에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